침대에서 이렇게 자는데 걔네 둘이 내 침대 앞에 앉아있는 거야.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야.
밍찌채널.
밍아밍아, 안녕하세요. 밍찌입니다. Halloween 데이를 맞아서 제가 눌렸던 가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평생 눌려본 가위가 한 여섯 번인가 그래요. 그 중에서 제가 귀신을 보거나 들었다고 느낀 적은 두 번입니다. 일단 첫 번째 이야기. 이거는 제가 맨 처음에 가위를 눌렸을 때 이야기인데, 때는 바야흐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제 방에서 공부를 한 게 아니고 저는 거실에서 공부를 했어요. 공부하다가 졸리면은 소파에 누워서 한 이십 분 자고 다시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약간 밤새도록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그날도 시험 한 삼, 사일 전이어가지고 그 전날도 세네 시간밖에 못 자고 그 전전날도 세네 시간밖에 못 자서 거의 제정신이 아닌 상태였는데 이십 분 정도 눈을 붙일 요량으로 소파에 뒤에 가서 누웠어요. 그렇게 소파에서 누워서 자고 있는데 가위를 눌릴 때는 뭔가 앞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어. 나는 그때 가위를 처음 눌려봤으니까 이게 가위인지도 모르고 눈을 뜨고 자나 보다, 그래서 앞이 보이나 보다 했어요. 내 방 문을 열고 누군가 나오는 거야. 끽 하면서 문이 열리면서 누군가가 나왔어. 그래서 나는 당연히 우리 집안에 있는 다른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우리 엄마가 내 방에서 나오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냥 계속 소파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어? 우리 엄마 방, 어, 뭐야 이거? 야, 개 무서워.
까꿍.
제 남자친구 강아지입니다. 돌봐주고 있어가지고 강아지가 낸 소리였어요. 아무튼 또 우리 엄마가 자다가 일어난 경우에는 부엌에 물을 마시러 가거나 화장실을 가거나 그런 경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 방이랑 거실 사이를 왔다 갔다를 계속을 하는 거야. 한 이십 번 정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 딱 든 생각이, 아, 이거는 사람이 아니문이다. 몸이 안 움직이잖아. 그래서 그냥 가만히 닥치고 있었어, 이렇게. 이게 가위구나. 걔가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저벅저벅저벅 걸어오는 거야, 내 소파 옆으로. 위에서 아래로 탁 쳐다보더니 아, 들켰네. 그 말을 끝내고 바로 사라졌어. 저는 가위 확 풀려가지고 엄마 아빠 막 달려가가지고 나 가위 눌렸다면서 막 울면서 그러고 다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그 다음 이야기인데, 첫 번째 눌린 가위가 중간고사 때 일어난 거였으면은 그 두 번째 일어난 가위는 기말고사 때 기간에 일어난 건데, 그날도 이제 새벽까지 막 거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소파에서 못 자겠는 거야. 너무 무서워서. 그래가지고 제 방에 들어와서 침대에서 잤어요. 그래서 자는데 갑자기 또 이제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경력자니까, 가위 경험자니까 여기 딱 가위라는 느낌이 빡 오대. 그날도 눈앞이 보였어. 세상에나 민상에나 이게 앞에 두 개의 형체가 있는 거야. 내가 침대에서 이렇게 자는데 걔네 둘이 내 침대 앞에 앉아있는 거야. 아직도 내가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게 그 두 개의 형체 중에 하나는 책 넓은 모자 같은 걸 쓰고 있었어. 갓같이 생긴 걸 썼는데 갓은 아니었어. 그 약간 서양 책 넓은 모자 알죠? 약간 그런 걸 한 명이 쓰고 있었고, 나머지 한 형체는 아무것도 안 쓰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 둘이 도란도란 얘기를 해. 그 도란도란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근데 쟤 자? 이거 때까진 별로 안 무서웠거든? 근데 그 옆에 있는 애가 대답하는 게 가관이야. 쟤 안 자? 쟤 자는 척 하는 거야. 그게 개무서워, 개무서워. 소름이 쫙 돋았잖아. 그래서 그때부터 소리를 막 질렀어요. 내가 소리를 지르면 엄마 아빠가 올 것이다. 그럼 난 이 가위에서 깨어날 수 있다 라는 생각에 소리를 아 하고 질렀어. 질렀는데 나는 아! 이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입에서 나온 소리는 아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야. 그때 진짜 너무 패닉이었어. 막 소리를 아, 아, 막 이러고 있는데 모자 안 쓴 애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맞지? 안 잔다니까? 갑자기 또 형체가 사라졌어. 그 동시에 난 또 가위에 풀리고 식은땀도 엄청 많이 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진짜 개무서웠습니다. 네, 진짜 개무서웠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남는 시험 시간에 엎드려서 자다가 가위 눌린 것도 있고 대학교 시험 기간 때도 걸린 적이 있었는데 첫 번째, 두 번째가 너무 임팩트가 커갖고 나머지는 이제 그냥 웃기지도 않아. 그냥 자요. 그래도 무서워. 그래도 무서운 건 똑같은데 그냥 자요. 예. 근데 그 귀신 본 그 시험들이 다 대박이 터져가지고 예, 나쁜 기억으로만은 남아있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밍찌의 어, 무서운 이야기였고요. 다음에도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밍빠 밍빠 밍빠롱. 안녕!